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임 레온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과자 월드컵 거고요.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자 버터 와플 그리고 요하이인데요. 저는 사실 요하이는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 근데 버터 와플을 먹어봐서 버터 와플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포키 오트. 저는 포키는 물론 좋아하지만 빼빼로를 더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오트는 되게 부드러워서 오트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뻥이요 치즈 샌드. 저는 뻥이요 약간 그 식감이랑 약간 되게 단 거를 좀 좋아해서 골라봤습니다. 카라멜 콘 땅콩 오짜스. 저는 카라멜 콘 땅콩이 좋아요. 왜냐면 저는 땅콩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홈런볼 닭다리 너겟. 저는 홈런볼이 맛있어요. 저는 진짜 대한민국 과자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건 홈런볼이라고 생각합니다. 초코파이 찰떡 쿠크다스. 저는 초코파이 찰떡이 납니다. 되게 초코파이 같은데 되게 부드럽고 떡 같아가지고 정말 좋아요. 입안에서 사르르 사또밥 맛동산. 저는 단 걸 좋아하기 때문에 맛동산이 좋아하고요. 그리고 뭐 맛있는 것 같아요. 프링글스 별뽀바이. 저는 프링글스도 물론 맛있지만 별뽀바이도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되게 달고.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빨리 가자. 멈췄나? 오케이, 됐다. 농심 프레첼 선칩. 저는 매운 선칩이 좋아요. 매운 것도 좋아하거든요, 저도. 오케이, 창 ING 찹쌀성과. 아, 찹쌀성과 맛있죠. 되게 식감도 부드러운데 달기까지 하고 짠 맛도 있어가지고 되게 좋아요. 초코틴틴 콘초. 콘초 좋죠. 바나나에다가 초콜릿의 조합이 아주 좋습니다. 스모키 베이컨 칩 빅파이. 저는 물론 스모키 베이컨 칩도 좋아하는데 빅파이도 맛있어요. 아, 갑자기 과자 먹고 싶다. 빨리 먹어야겠다. 이따 끝난 다음에. 시리얼 오레오. 오레오도 맛있지만 저는 지금 해외에 나와 있기 때문에, 외국에 나와 있기 때문에 오레오를 자주 먹을 수 있는데 시리얼을 못 먹어요. 그리고 약간 어린이들은 시리얼을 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나은 것 같아요. 인디안 밥 부셔 먹는 불닭. 저는 인디안 밥도 좋다고 생각해요. 조청 유과 바나나 킥. 저는 딱딱한 것보다 부드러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바나나 킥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꿀꽈배기 양파깡. 저는 꿀꽈배기 더 달기 때문에 꿀꽈배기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꽃게랑 쫀득쫀득 참붕어빵. 저는 되게 초콜릿도 좋아하기 때문에 쫀득쫀득 참붕어빵 골랐습니다. 눈에 띄에 초코파이. 아니, 초코파이죠. 저는 진짜 초코파이 저 맛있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저는
땅콩 샌드 아그치. 땅콩 샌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다 알고. 오땅 야채 타임. 전 야채를 좋아하지만 과자를 먹는 야채를 싫어하기 때문에 오땅. 그리고 오징어 땅콩도 맛있잖아요. 되게 안에는 딱딱하지만 밖에는 부드러워서 좋습니다. 예감 수미칩. 저는 예감이 좋아요. 이 라인이 있는 게 되게 좋거든요. 더 부드럽다 그럴까? 포카칩 빼빼로. 저는 빼빼로가 나아요. 되게 초콜릿도 있고 딸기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이비 오징어집. 저는 오징어집, 해산물도 좋아하기 때문에 오징어집 골라왔습니다. 쫄병 스낵 벌집 피자. 저 쫄병 스낵이 좋아요. 저 떡볶이, 분식은 안 좋아하는 떡볶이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골랐습니다. 오감자 대단한 나초. 오감자가 맛있죠. 저는 되게 감자 그라탕이 제일 낫다고 생각해요, 다른 것보다. 몽쉘 버터링. 몽쉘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부드러워요. 크림이 있어가지고. 롤리폴리 베이키. 저는 이게 되게 빵 같은데 과자라서 좋아요, 베이키가. 초코하임 에이스. 전 초코하임이 낫죠. 저는 초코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초코하임 골라봤습니다. 뽀또 살건빵. 저는 살건빵 좋아할 때가 있어요. 그냥 막 고속도로로 막 여행 갈 때 그거 하나하나씩 먹으면 괜찮더라고요. 빠빠 코코넛 그랑쉘. 전 빠빠 코코넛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참 크래커 허쉬 초콜릿 칩. 저는 초코, 그러니까 쿠키가 되게 초코 쿠키가 좋아하기 때문에 초코 이거 고르겠습니다. 짱구는 못 말려 초코비 쪼리뿅. 저는 쪼리뿅이 나아요. 네, 약간 건강에도 좋고 그래가지고. 버터와플 쪼리뿅. 저는 쪼리뿅이 나아요. 진짜 막 여행 갈 때 쪼리뿅을 많이 먹는 것 같아요. 별뽀빠이 인디안밥. 전 별뽀빠이가 낫다고 생각해요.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초코파이 찰떡 빼빼로. 저 초코파이 찰떡이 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어요. 되게 부드럽고. 쫄병 스낵 땅콩 샌드. 전 땅콩 샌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꿀까베기 오땅. 꿀까베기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속이 이상할 때 먹으면 안 좋아요. 꼰추 허쉬 초콜릿. 꼰추가 더 나아요. 부드러워서 더 초콜릿도 들어가 있는데 더 부드러워서. 카라멜 꼰 땅콩 홈런볼. 저는 홈런볼도 되게 개인적으로 맛있다고 생각해요. 부드럽고 초콜릿이 있기 때문에. 몽쉘 오감자.
전 몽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림이 있어서 되게 부드러워요. 전 부드러운 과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빅파이 시리얼. 저는 시리얼이 나요. 약간 어린이로서 이런 걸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초코하임 예감. 전 초코하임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되게 부드럽고 그리고 되게 초콜릿이 부드럽기도 하지만 딱딱하기도 해가지고 좋아하거든요. 쫀득쫀득 찰붕어빵 빵 선치. 저는 붕어빵이 좋아요. 빵을 좋아해서 가지고 제가 맛동산 쌀건빵. 저는 맛동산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나킥 오징어집. 바나나킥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는 단 게 더 좋아요. 짠 거보다. 오트 초코파이. 저는 초코파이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코코넛 베이키. 저는 베이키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참살선과 뻥이요. 뭐할까. 뻥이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꼰초 꿀꽈배기. 꼰초가 낫다고 생각해요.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초코파이 찰떡 초코파이. 전 찰떡이 더 나아요. 맛동산 시리얼. 저는 시리얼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쪼리뽕 쌍콩 샌드. 땅콩 샌드. 저는 쪼리뽕도 좋아하지만 되게 부드럽기 때문에 땅콩 샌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땅콩 샌드잖아요. 샌드 부드러워가지고. 뻥이요 베이키. 저는 뻥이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쫀득쫀득 참붕어빵 별뽀빠이. 저는 이거를 더 많이 먹어봐가지고 이걸 고를 건데, 근데 그 별뽀빠이를 더 많이 먹어봤으면 그걸 고를 거예요. 몽쉘 초코하임. 저는 초코하임이 나요. 초코하임이 낫다고 생각해요. 홈런볼 바나나 케이크. 홈런볼이죠. 초콜릿을 되게 좋아해요. 단 거를. 오케이, 거의 끝났죠. 오케이. 참붕어빵 초코하임. 전 초코하임이죠. 시리얼 초코파이 찰떡. 전 초코파이 찰떡이 개인적으로 낫다. 꼰초 땅콩 샌드. 꼰초가 나아요. 저는 되게 더 부드러워서. 뻥이요 홈런볼. 홈런볼이죠 저는. 초코하임 꼰초. 전 초코하임이 낫다고 생각해요. 더 많이 먹었기 때문에. 초코파이 찰떡 홈런볼. 전 초코파이 찰떡이 되게 개인적으로 맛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럼 초코파이 찰떡이 결승전에 이겼네요. 와, 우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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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네, 그러면 게임 리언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